2026년 한국의 군사 기술력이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차세대 순항미사일 현무3A 업그레이드 버전이 공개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히 방어용 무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한국의 기술력과 전략적 의지를 상징하는 결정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현무3A 외형, 엔진 성능, 가격, 그리고 실제 배치 예상 시점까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무3A는 길고 매끄러운 원통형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비행 안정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설계입니다. 전면부는 날렵하게 다듬어진 원뿔 형태로 되어 있어 초음속 비행 시에도 충격파를 효율적으로 분산시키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외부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특수 코팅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는 은폐 능력을 극대화해 적 레이더망을 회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크기는 약 6m 내외로 알려져 있으며 전투기나 지상 발사대에서 쉽게 운용 가능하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은 단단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보여주며 전술적 유연성을 강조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엔진 성능입니다. 현무3A는 터보팬 엔진을 기반으로 하여 장거리 순항 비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고효율 연료 사용이 가능하며 장시간 비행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대 사거리는 약 500km에서 1500km까지 확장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업그레이드 모델에서는 1800km 이상 도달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속도는 아음속 구간에서 안정적으로 비행하다가 목표 접근 시 기동성을 높여 회피 기동을 펼칠 수 있습니다. 특히 엔진의 저소음 설계는 탐지 확률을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하며 저고도 비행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적의 방공망을 뚫는 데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추가적으로 최신형 항법 장치가 탑재되어 GPS와 관성 항법을 동시에 활용하며 전자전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목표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엔진 출력만의 문제가 아니라 비행 경로를 끝까지 제어할 수 있는 기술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식적인 수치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국방 전문가들에 따르면 한 발당 제작 단가는 약 15억 원에서 20억 원 사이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미사일의 첨단 전자장치, 스텔스 코팅, 고성능 엔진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대량 생산을 통해 단가를 점차 낮추는 전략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초기에는 고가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합리적인 수준까지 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배치 시점은 2026년 하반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미 시험 발사 단계에서 상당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는 실전 배치 전 마지막 안정화 과정에 들어간 상태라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군 관계자들은 2026년 말부터 단계적으로 전력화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은 단순히 새로운 무기의 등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군사 전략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평가됩니다. 현무3A는 단순히 강력한 무기라서 주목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 배경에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축적해온 기술력과 주변 안보 환경 속에서 자주 국방을 강화하려는 의지가 녹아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위협, 그리고 동북아시아의 복잡한 안보 구도를 고려했을 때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춘 순항미사일은 한국의 방어 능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무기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번 미사일의 등장을 단순한 무기 체계의 업그레이드가 아닌 한국이 세계 군사 시장에서 존재감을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이미 관심을 보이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으며 만약 수출이 허용된다면 국제시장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에 등장할 현무3A는 외형적 완성도, 엔진 성능, 스텔스 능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까지 두루 갖춘 차세대 미사일로 평가됩니다. 그 등장은 단순히 군사력 강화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한국이 스스로의 기술로 미래를 열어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다시.